시큼시큼하구만. 아유, 망클 하셨네. 망클. 어? 요렇게, 어? 두 박스. 두 박스 잡으셨네. 요건 내림낚시 조항. 만큼 하셨네. 나이스. 이렇게 내림낚시 조항. 좋아, 좋아. 아침 일찍. 이거만, 그. 야, 여긴 시큼시큼하구만. 야, 많이 잡았다. 캐스팅 좋고.
새우 이제 없는데?
가만 있어봐.
염장?
<laughs>
염장으로.
염장?
이래 가갖고 이제 바로 막 떼어버려. 씻어.
나이스요. 이? 나 이게 최고 큰 것 같은데, 지금까지? 드디어 잡았어.
바로 알려주니까 바로 나오네.
걸린 거예요? 아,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어. <laughs> 잡았다, 잡았어. 예, 올라와, 잡았어. 큰 거, 큰 거 같아. 오케이, 크다. 뒤로, 뒤로. 아, 뒤로, 뒤로. 그만 감고 뒤로 가세요. 예. 이렇게. 예, 잡고, 보셔요, 한번. 오케이, 좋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고, 오케이, 나이스. 보세요. 고, 구, 구, 지그헤드 군형치기? 응. 어우, 나이스입니다. 사이즈 좋아요.
야, 근데 그거보다 장갑으로 보는 게 더 낫더라.
뭐해? 엄마야, 우럭 물고 다니네? 아우, 아. <laughs> 살아있는 우럭 물고 다니네. 아야야야. 그래, 맛있게 먹어라. 우럭이 널렸다. 많이 먹어. 아유. 아침 캐스팅 던지면 나온다. 또 잡았어, 또 잡았어.
오, 나이스. 캐스팅은 잘 나옵니다.
우리 사모님 나이스.
사장님, 아침부터 쌍거리 축하드립니다. 쌍거리, 쌍거리, 쌍거리. 나이스. 사장님, 아침부터 쌍거리 축하드립니다. 쌍거리, 쌍거리, 쌍거리. 나이스. 오늘 캐스팅 첫수 축하드려요. 화이팅. 나이스. 축하드려요. 오늘, 오늘 첫 수죠. 이렇게 화이팅. 야, 안 하고 나왔다. 아하, 안 하고. 지금 민물 먹어서 그래요.
아, 귀 아파.
네, 비어가지고. 오, 캐스팅.
오늘 우리 아들 날이네. 생일이었어.
오, 생일이에요?
생일도 아닌데.
천천히 오세요, 천천히. 어허. 어허. 오케이, 나이스. 축하드립니다. 아, 이쪽도. 어, 나이스. 나이스. 자. 오, 사장님 구멍치기인데요? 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한번 좀 보여줘요.
오, 나이스다. 오, 좋아, 좋아. 오, 나온다, 이제. 예, 나온다. 내림. 커요, 작아요?
별로 안 커요.
어, 뭐, 별로 안 커요. 삼십이 넘는구만. 오, 나이스.
별로 안 큰 거 같은데.
오, 좋아, 좋아.
뭘 잡은 거지?